오늘 찾아온 곳 바로 이곳입니다. 검은색 건물 외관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? 여기 층별 안내를 보면요. 일 층은 커피랑 베이커리, 이 층은 갤러리, 그리고 커피, 그리고 삼 층은 갤러리 오피스라고 하네요. 들어가 보시죠. 열려라 참깨. 우와. 어, 지금 돌아가고 있나 보다. 카페랑 베이커리, 그리고 일 층에 넓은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요. 햇빛 잘 들어오는 이 자리도 좋고요. 조명이 은은한 이 자리도 좋을 것 같고. 완전 쪼꼬쪼꼬한 빵. 칼로리가 도대체 몇이요? 어, 이거 유명하던데. 명란 바게트. 다 맛있겠다. 뭐 먹지? 와, 이 층은 갤러리 컨셉이라 그랬는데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그림이. 멋있다. 아, 이분의 그림인가 봐요. 아, 전시 기간이 있구나. 여기 이렇게 작품의 설명도 볼 수 있고요. 이쪽 들어가 볼까? 진짜 무슨 전시관 같은데? 우와. 아, 진짜 무슨 전시회 같아. 미술관. 오늘은 욕심을 좀 부려봤습니다. 빵이랑 케이크 하나 포기할 수 없었어요. 크로와상 그리고 오레오 케이크. 이게 도대체 몇 칼로리야? 몇 칼로리야? 너무 맛있다. 칼로리는 내일 생각하는 걸로. 맛있어. 이렇게 보니까 뭔가 전시회 속에서 커피와 빵을 즐기는 느낌?
조합이. 네, 오늘은 이렇게 제주 시내에 있는 멋진 카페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빵 종류도 굉장히 많고 또 카페 내부에 갤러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뭔가 갤러리 속에서 맛있는 커피와 빵을 즐기는 그런 느낌의 카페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